문장 삽입. Electric organ, 전기 기관에서 그 근육세포가 are connected, 연결된대요. In larger chunk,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된대요. 네? 근육세포가 전기 기관에서는 근육세포가 연결되는데 어떻게? 더 큰 기관으로 연결된대요. 근데 그것은 아무 문장 전체가 생각했어요. 근데 그것은 만든데 그 총 전류 세기를, 총 전류 강도를 어떻게 만들어? Larger, 더 크게 만들어준대요. Than 뭐보다? In ordinary muscle, 일반적인 근육에서 보다, 일반적인 근육에서보다 총 전류의 세기를 더 크게 만들어준다고요. 됐나요? 전기 아니 전기 기관에서 <clears throat> 근육세포가 근육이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된다고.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된다고. 그럼 뭐 한다고? 총 전류 강도가 더 커진다고. 맞아요? 전류 강도 세기가 커진다고. 뭐보다? 뭐보다? 일반적인 근육보다. 일반 근육보다. 일반 근육보다 더 세대. 전기 기관에서 약간 전기 기관에서의 근육은 더 큰 덩어리로 연결된다고. 그래서 전기가 더 세. 됐어요? 뭐보다? 일반 근육보다. 됐냐? 지금 여기에 대명사 있냐? 여기 연결사 있냐? 없어요. 단서가 없다고. 그럼 어디서 단서가? 글을 읽다 보면 단서가 나와요. 근데 그것도 잘 안 보였다고. 이 문제. 좀 봅시다. 이 전기 의사소통은 is mainly, 주로 알려져 있대. In fish, 물고기에서 알려져 있대. 아, 물고기가 뭐 한다고? 전기로 의사소통한다고요. 물고기가 전기로 의사소통한다. 그 전기 신호가 아, produce, 생산된대. In special electric organs, 특수한 전기 기관에서 생산된대요. 전기 신호가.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, 이 신호가 신호가 방출될 때, discharge be be 수동태, 방출될 때 그 전기 기관이 will be negatively loaded. 뭐 한대? 음전하를 띠게 된다고. Be negatively loaded. Negative라는 게 부정적인 뜻이 있는데 전기에서 뭐야? 음극이죠. Positive는 양극이고. 그러니까 음전하를 띠게 된대요. Compared to the head, 머리에 대해서, 머리와 비교했을 때, 물고기의 머리 쪽과 비교했을 때, 어? 이 전기 기관이 뭐 한다고? 음전하를 띠게 된대요. 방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and an electric field, 전기장이 is created, 만들어진대. Around the fish, 그 물고기 주변에 전기장이 만들어진대요. 근데 a weak electric current, 이 약한 전류가, 전기의 흐름, <coughs> 전류, 약한 전류가 is created, 만들어지는 또한 어디서? In ordinary muscle cells, 일반적인 근육 세포에서도 만들어진대요. When they contract, 그 일반적인 근육이 수축할 때. Contract, 수축하다.
그 다음 봐봐. 그 물고기는 변화시킨대요. The signal, 그 신호를 변화시킨대요. By changing, 변화시킴으로써 그 형태를, 전기장의 형태를 변화시킴으로써. 그다음 또 뭘 변화시켜? Or the frequency of discharging, 방출의 주파수를 변화시킴으로써 신호를 바꾼대요. 근데 지금 앞쪽 부분에서 약한 전류가 만들어지는데 또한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 뭐 할 때 그것들이 일반적인 근육세포가 수축할 때 약한 전기가 만들어진대요. 키키야 단서가 여기 있다고요. <clears throat> 약한 전류. 약한 전류가 만들어진다. 어디에서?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. 이것도 본 거 같잖아. 일반적인 근육세포. 맞아? 이거보다 어디에서? 전기기관에서의 근육이 더 큰 덩어리 이루어가지고 연결돼가지고 더 센 전기 강도를 만든다 했어. 어? 맞아요? 그러니까 끼키야 연결되는 부분이 지금 이거라니까? 그러니까 전기기관에서는 근육이 더 큰 덩어리 연결돼가지고 전류 강도가 더 세다고. 맞아? 뭐보다? 일반적인 근육보다. 일반적인 근육보다 더 세다고. 그러니까 일반적인 근육에서 전기가 만들어진단 말이야. 일반 근육세포가 전기가 만들어져. 근데 그 일반 전기 근육보다 일반 일반 근육에서 나오는 전기보다 이 전기기관의 근육이 더 세다고. 전기기관의 전기가 더 세다고. 끼키야 여기밖에 없다고. 내가 파란색이라고요. 어? 일반 전기 근육에서의 다시 일반 근육에서의 전기는 약하다. 어? 일반 근육에서는 전기가 약하다고. 일반 전기 다시 일반 근육에서는 전기가 약하다고. 맞아? 그리고 근데 뭐 전기기관은 전기가 전기기관에서 나오는 그 근육이 만들어내는 전기는 더 세대. 뭐보다? 일반 근육보다. 여기라고. 여기하고 여기가 연결된다. 됐나요? 단서가 이거밖에 없다고. 그래서 어려웠다고. 됐어요? 그러고 나서 물고기는 변화시킵니다. 신호를 변화시킨대. 전기장의 형태를 변화시킴으로써 또는 이 주파수를, 방출 주파수를 변화시킴으로써 신호를 방출합니다. Varies, 변화시킨다. 그 시스템이 오직 작동하는데요. Over small distances, 어, 작은 거리에 걸쳐서만 작동한대요. 대략 일에서 이 미터밖에 안 된대요. 전기 방출 신호가, 신호가 일에서 이 미터밖에 안 된다고. This is an advantage. 뭐래? 이건 장점이래요. 어? 이건 이점 장점이래. 왜냐하면 the species using the signal system, 그 신호 체, 그 신호 체계를, 전기 신호 체계를 사용하는 그 종들이 보통 종종 뭐하기 때문에 살기 때문에. 어디에? In large groups, 이 많은 집단을 이루어 살기 때문에, 큰 집단으로 살기 때문에. With several other species, 몇몇 다른 종들과 함께 큰 집단을 이루어 살기 때문에. 그래서 신호 범위가 일, 이 미터만 되는 거. 작, 장, 작은 게 뭐 한다고? 이점이 된다고. 뭔 말이냐면 이렇게 모여 살아요. 네? 모여 산다고. 근데 같이 모여 사는데 만약에 신호 범위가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해봐요. 한 오 미터, 오 미터, 오 미터, 오 미터, 오 미터, 오 미터, 또 야가 오 미터예요. 그러면 야 입장에서 이 신호를 받았는데 이 신호가 야 건지 또는 야 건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. 의사소통이 졸라 힘들다고요. 누가 보낸 건지 모른다 이 말이야. 알겠어? 근데 일, 이 미터만 되면 어떻게 되냐? 일, 이 미터만 되면 예를 들면 더 작다하다고. 요렇게 요렇게 예를 들면 맞아? 요렇게 뭐 요렇게 뭐 이렇게 된다. 그러니까 야는 아, 야가 신호를 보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고. 이 애가 방출하는 범위가 이, 이 아이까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점이라고. 의사소통에 혼란이 없다고. 알겠어요?
네.
어. 그래서 작게 일, 이 미터만 신호가 방출되는 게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이점이라고, 장점이라고. 그 다음 만약에 많은 물고기가 send out, 내보낸다면, 신호를 at the same time, 동시에 내보낸다면 the short range, 그 짧은 범위가 짧은 범위가 decrease, 감소시킨대요, 줄인대요. 뭘? The risk of interference. 맞아? 간섭의 위험을 줄인다고요. 간섭의 위험을 줄인다고. 이거 하시면 방해하는 걸 줄여준다고요. 짧으니까. 예? 그러니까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야? 이 아이는 이 아이까지만 딱 영. 다시. 이게 신호가 너무 커버리면 어 잠깐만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이 아이가 이 아이가 내뿜는 신호가 이만큼이야. 그럼 야는 야까지만 연결되는 거죠. 맞아요? 근데 만약에 이 아이가 이 범위가 너무 넓어버리면 이렇게 커질 거 아니야, 이렇게. 그럼 야가 지금 야한테 신호를 보내는 건지 야한테 신호를 보내는 건지 헷갈린다 이 말이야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이 짧은 게 좋다고. 짧은 게.
이 아이는 이 아이한테만 신호를 보내고 싶다니까. 근데 이게 너무 넓어버리면 야한테도 신호 갈 것이고 야한테도 신호 갈 거 아니야. 어? 난 야한테만 신호를 보고 싶어, 보내고 싶었는데 이게 집단 생활 하다 보니까 여러 마리가 몰려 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짧게 의사소통하는 게 좋다고. 맞아? 또는 봐봐. 그러니까 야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요. 야가 이렇게 이렇게 신호를 보낸다고 이렇게. 맞아? 그러니까 짧은 번이면 그나마 괜찮다고. 근데 이게 더 넓어져 버리, 더 넓어져 버리면 이 빨간색이 더 넓어져 버리면 야가 신호를 보낸 거하고 야가 신호를 보낸 게 간섭이 일어난다고요. 간섭이 겹쳐가지고. 오케이? 근데 이게 딱 세 마리만 사는 게 아니잖아. 또 여기도 살 것이고 또 여기도 살 것이고 여기도 살 거니까. 맞아요? 이게 범위가 넓어버리면 다 중첩이 간섭이 일어나가지고 의사소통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알겠어요? 그러니까 짧은 게 이점이다 단점이다?
이점.
이점이라고요. 좋은 점이라고요. 간섭의 위험을 줄여준다. 간섭의 위험을 간섭의 위험을 줄여준다. 짧은 거리가. 봐봐. 전기기관에서는 뭐 한다고? 이 총전류 강도가 더 세다고. 뭐보다? 어디에서 보다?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 보다 이 말이야. 전기기관에서의 근육이 전기가 더 세다고. 맞아? 일반적인 근육에서 보다. 맞아? 여기는 빨간색이고 얘는 파란색이에요. 근데 여기 뭐야? 키키야, 약한 전류가 뭐야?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 만들어진다고. 맞아? 약한 전류가 일반 전, 일반적인 근육세포에서 약한 전기가 만들어진다. 근데 어디에서? 이 전기기관에서는 더 센 전기가 만들어진다고. 뭐보다? 뭐보다? 이 파란색보다. 다시, 파란색은 약해. 어? 파란색은 약해. 빨간색은 강해. 누구보다? 파란색보다. 알겠어요? 파란색을 먼저 이야기해준 다음에 그다음 뭐야? 빨간색이 강하다고. 뭐보다? 파란색보다 강하다는 걸 비교하고 있다고요. 이해했냐? 어. 그러니까 답이 이 번이라고. 오케이?